공부하거나 일을 하다 보면 흐름을 잘 타다가도 순식간에 무너지는 경우가 많다. 무너지는 순간 아무리 노력해도 집중이 되지 않고 그냥 무기력하게 있게 된다. 이는 바로 의지력을 잃은 상황이다. 우리가 의지력을 잃는 가장 큰 이유는 의지력에 대해 고민하지 않기 때문이다. 의지력이 생겼다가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면 말 그대로 생겼다가 사라지는 것을 그대로 방치하게 된다. 매일 의식적으로 의지력을 보호하려는 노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한순간 의지력이 충만하다가도 다음 순간엔 의지력도 나아갈 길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 처하게 된다. 한번 생각해보자. 의지력의 강도에는 정도가 있다. 녹색에서 빨강색으로 바뀌는 배터리 표시등처럼 우리의 의지력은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계속 줄어들어간다. 대부분의 사람은 의지력이 계속 떨어지는 것도 모르는 채 의지력이 바닥났을 때 가장 중요한 일을 하려고 한다. 의지와 결의가 성공에 쓰이는 중요한 자원임을 모르고 가장 중요한 일을 위해 그것을 남겨두지 않거나 바닥났을 때 채워주지 않는다면 당신은 성공하기 힘들다. 성공하고 싶을수록 의지력에 대해 생각하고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매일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의지력을 갉아먹는 온갖 행동을 한다. 어딘가에 집중하고 감정이나 충동을 억누르며 혹은 목표 달성을 위해 자신의 행동을 바꾸려고 한다. 당연히 의지력은 점점 바닥난다. 이러다 보면 정작 가장 중요한 일을 할 땐 의지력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게 된다. 그렇기에 다른 자원만큼이나 의지력도 세심하게 관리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선 의지력과 싸우면 안 된다. 의지력의 작동 방식에 맞춰 하루 일과와 인생을 설계해야 한다. 의지력이 높을 때 가장 중요한 일을 먼저 처리하고 의지력이 낮아지는 순간부터는 단순한 일을 주로 하자. 의지력이 떨어지기 전에 당신의 가장 중요한 일, 그 한 가지 일을 일찍 해치우는 게 핵심이다. 시간이 흐를수록 의지력이 흐트러지므로 가장 중요한 일을 할 때 최고의 의지력을 발휘해야 한다. 성공하는 데 필요한 의지력 관리법은 그것이 전부다.
의지력이 한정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오늘 하루 무엇이 중요한지 정한 다음 그 일을 위해 의지력을 아끼고 의지력이 충만할 때 그 일을 끝내는 것. 하루라는 시간을 투자해 최고의 성과를 얻고 싶다면 반드시 이 격언을 기억하자. 의지력을 늘 꺼내 쓸 수는 없을지 몰라도 가장 중요한 일에 가장 먼저 사용할 수는 있다.